반갑습니다. 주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이거 작업하러 공조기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될지 모르겠어. 이 공조기는 일반 차의 하이브리드 공조기를 이식하는 게 어렵다 하더라고. 아, 그리고 부산국제모터쇼는 제가 칠월 일일 오전에 갑니다. 대부분 다 토요일, 일요일에 가던데 저는 사람 없을 때 가려고 월요일에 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혹시 뭐 짭엔이 보고 싶다, 뭐 주매니저 한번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에 오시면 됩니다. 이 차로 뭐 배기랑 서스 안 하냐고 물어보던데 제일 많이 들었거든. 배기랑 서스 왜 안 하냐고. 배기가 제일 많이 들었지. 응. 배기는 할 건데 우선순위가 아니라서 지금 안 하고 있는 거고, 서스는 제가 할 생각이 없어요. 나는 이 차 편하게 타고 싶거든. 근데 서스를 해서 차를 낮춰놓으면 아무래도 좀 신경 써서 운전을 하게 되지. 지금도 내 차 에어댐 때문에 좀 차체가 낮거든, 다른 i thirty에 비해서. 그래서 밑에 보면 막 다 긁혀 있어 벌써. 순정 서스인데도 에어댐 때문에 뭐 긁히는 거면 서스를 낮추면은 뭐 더 많이 긁힌다고 봐야죠. 신경을 써서 운전을 해야 되고, 뭐 주차할 때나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이나 갈 때. 그래서 그냥 이 차는 편하게 타려고 서스는 좀 안 합니다. 배선 샀습니다. 도착을 어, 했습니다. 여기가 내 그 도어 트림 그 배선 개조랑 도어 트림 배선 개조한 곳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내가 점심시간에 와가지고 좀 기다려야 되는데, 음, 야, 이거 캘리퍼 이거 맨도? 만도?
오. 야, 여기 게임기도 있네. 야, 이거 뭔, 뭔 대시보드 이름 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작업을 한 차가 없으니까 여기서도 뭐 작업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 하네요. 뭐 안 되면, 되면 좋은데 안 되면 돈은 돈대로 나가고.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간도 좀 걸린다 해가지고. 휴게, 휴게실에 지금 나밖에 없어. 지금 공조기는 살렸다 하고 이거를 다 떼야 된다고 한답니다. 아, 이거 하나 이거 빼줘야겠다. 일이 많네. 자, 이거 공조기 센터페시아 연결을, 어, 연결 작업을 해서 왔습니다. 보면은 온도고 십칠 도까지 있네. 끌 때는 이거 눌러서 끄면 되고. 자, 그리고 시계도 연결을 어, 했습니다. 제 차에는 시계가 없는데 이건 선을 새로 연결을 해서 연결했고, 아, 그리고 이거는 연결을 안 했는데 이게 이걸 이거 비상등 연결을 하려면 플래셔 모듈인가? 그거를 바꿔야 돼. 근데 그거 바꾸려면 옆 밑에 다 뜯어야 된다 하더라고. 핸들 밑에.
그렇게 하면 이제 공인비가 이제 어마어마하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제 비상등 연결을 해서 안으로 그냥 넣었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거는 작동이 돼. 근데 지금 비상 버튼이 지금 안에 숨겨져 있어 가지고, 원래 비상등을 여기를, 여기 스타트 버튼이죠. 비상등 동그란 거를 찾아가지고 여기 일로 하려 했는데 그것도 또 버튼도 찾아야 되고, 그 모닝에 있던데, 여기 모닝에 스타트 버튼 자리에 딱 그거 있던데 그거 될라나 모르겠네. 여튼 이만한 스타트 버튼 구멍만한 크기 비상등 혹시 아는 사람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아이서티에도 아반떼 하이브리드 대시보드 이식이 됩니다. 보면은 옆에 다 맞고, 여기, 여기도 맞죠. 여기도 이것도 똑같아가지고 이거랑 안에 계기판, 이것도 계기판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뭐 서티 거 끼울 수 있고, 하이브리드 대시보드에. 이거 대시보드 커버인데 대시보드가 똑같아가지고 여기 덮어지거든요. 자, 덮어지죠? 얘 아반떼 에이치디하고 아반떼 에이치디 하이브리드하고 아이서티하고 똑같아. 커버도. 또. 아, 여기 그거 휴대폰 거치대 붙여야 된다. 아, 이거 에이치디 타는 사람 중에 이거 이거 하이브리드 대시보드 장착되냐고 궁금해하는 사람 있던데 장착이 됩니다. 아이서티에도 되는데 아반떼 안 되겠나? 앞모습만 딱 보면은, 어? 앞좌석 모습만 보면 아반떼 아닙니까? <laughs> 어? 문짝 해가지고 문짝도 아반떼 거, 대시보드도 아반떼 거. 이 아반떼 문짝이 에이치디랑 에이치디 하이브리드 문짝, 문짝은 똑같거든요. 아, 다른 거 여기 있더라. 여기 여기 우드, 우드로 도색돼 있더라. 다른 거.
제가 배선 작업한 곳은 플레이앤드 창원점이거든요. 아, 그 진짜 배선 맛집입니다. 뭐 배선 개조, 저처럼 뭐 이런 거 개조할 일 있으면 플레이앤드 창원점, 아, 꼭 거기 가십시오. 배선 진짜 잘한다. 내가 도어트림 때도 거기서 했지만은 배선 진짜 잘 만집니다. 거기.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끝.